십칠 번 두 초점이 음, F랑 F-인 쌍곡선, 얘도 방정식을 주네. 점 P가 다음 조건을 만족시킨다. 그림을 좀 그려볼까요? 간단하게. 음. 해서 X축, Y축이고. 그림은 맨날 삐뚤빼뚤해. 쌍곡선 위에 점 P는 가, 가 볼게요. 일사분면 위에 있다. 오케이. 여기. 그리고 삼각형 P, F, F-가 이등변 삼각형이다. 삼각형 요거요. 여기 F. 위치 바뀌어도 상관없죠. 이렇게. 이게 이등변 삼각형이다. 이게 그림만 보고 아, 이게 피에프 다시랑 피에프가 같다고 라고 끝내시면 안 돼요. 밑에 질문에도 보면은 삼각형 그때 피에프 다시 에프 요 삼각형의 넓이를 A라고 할 때 모든 A 값의 곱은 하고 묻고 있어요. 어, 문제에서도 지금 그러한 삼각형이 한 개가 아닐 수 있다라는 걸 암시하고 있죠. 어, 문자로 좀 쳐다보면은 삼각형, 삼각형 피에프 다시 에프는 변을 세 개 갖고 있죠. 변 피에프 다시와 헷갈리지 않기 위해서 이렇게 한번 써보세요. 이것과 F 다시 F와 또 마지막 에프피 이렇게 세 개가 있는데 이등변 삼각형이라는 건 얘네 둘이 같거나 아니면 얘네 둘이 같거나 아니면 얘네 둘이 같거나 <laughs> 이렇게 되잖아요. 또 지금 쌍곡선 식을 받았기 때문에 F 좌표도 보이죠? 밑에 지금 일 숨어 있고 그럼 여기가 지금 이고 그래서 에프에프 다시는 길이가 사라는 걸 알고 있고 그러면 경우 첫 번째, 자, 얘랑 얘랑 같은 경우, 자, 그림 같이 볼까요? 피에프 다시와 F 다시 F가 같은 경우, 요런 경우 생각해 봅시다. 딱 저 그림인데 자, 요렇게 들고 올게요. 피에프 다시 F. 그럼 여기 지금 사인데 둘이 같은 경우니까 여기가 사겠구나. 그럼 그때 피에프는 어떻게 알지? 지금 쌍곡선이기 때문에 둘의 차가 항상 주축의 길이, 주축도 보이죠? 저기 일 달렸으니까 여기 일. 주축의 길이는 이. 주축 이. 길이는 이. 그러니까 사에서 요것을 뺀 게 이가 되니까 피에프 길이가 이가 되겠습니다. 이등변 삼각형인데 세 변의 길이 다 받았으면 넓이 당연히 구할 수 있죠. 자, 이등변 삼각형 이렇게 수직 이등분선 그릴 수 있고 여기가 일이고 피타고라스 쓰면은 H가 루트 십육에서 아니지, 루트 안에 십육 빼기 일, 그러니까 높이가 루트 십오. 그래서 삼각형의 넓이 S는 이분의 일 곱하기 밑변 곱하기 높이 해서 루트 십오 하나 구했고, 자, 두 번째 경우 얘네 둘이 같은 경우 한번 생각해 볼까요? 그러면 어, 길이가 그림을 한번 상상해 보시면 F-P가 좀 이, 이렇게 돼야 돼요. 이런 경우란 말이죠. 그림을 이렇게 들고 올게요. 요런 상태가 되거든요. P, F-F고 여기가 지금 아까처럼 에프에프 는 사고 여기가 지금 이등변 삼각형, 요런 경우도 생길 수 있단 말이죠. 그리고 또 쌍곡선의 성질을 이용해서 이 길이 빼기 이번에는 이 길이가 길고 여기서 이걸 뺀 게 주축의 길이 이가 된 거니까 이때는 이쪽 변의 길이가 육이 되죠. 그러면 또 넓이를 구할 수 있죠. 수직이등분선 내리면 여기가 삼이고 그러면 또 피타고라스 써서 h를 구할 수 있고 십육에서 구 빼면 칠, 높이가 루트 칠. 그래서 이때 넓이는 삼각형 이분의 일 곱하기 밑변 육 곱하기 루트 칠 해서 삼 루트 칠 이때 넓이 나왔고, 또 다른 경우 세 번째 경우도 생각해 보면은 남은 애들 얘와 얘가 같은 경우, 얘와 얘가 같은 경우. 그런데 쌍곡선 위에서는 이럴 수 없잖아요. 둘의 차가 항상 영이 아닌 이니까 얘네 둘은 같아질 수 없어요. 그래서 세 번째 경우는 만들어질 수 없고, 그러면 음, 내가 구할 수 있는 넓이는 다 구했어요. 넓이를 A라고 할 때 모든 A 값의 곱은, 자, 별이 마지막 정리해주면은 루트 십오와 자, 삼 루트 십칠을 곱해서 대답해주면 되겠습니다. 이 뭐야? 십칠 아니고 칠이잖아, 칠. 그래서 십오에서 칠 곱하면 백오, 삼 루트 백오. 정답은 오 번이 되겠습니다. 어, 이렇게 지금 이 차 곡선에 대한 수능 기출 문제를 풀어봤는데요. 음, 좀 여러 가지 다른 사항이 들어가는 것도 있지만 일단은 뭐 포물선, 타원, 쌍곡선이 등장을 하면 그것에 대한 기본적인 성질을 항상 사용하게 되니까 거기에다가 단서를 두고, 말이 왜 이래. 거기서 단서를 좀 찾아서 문제를 해결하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 고생하셨습니다.